17살 고1.
한참 예쁠 때들.
너무 어린데.
아유, 여자애가 너무 늦게 다니는 거 아니니? 좀 일찍 좀 다녀.
할머니 아니에요?
알바가 늦게 끝났어. 내가 늦고 싶어 늦어.
할머니랑 둘이 사나?
참, 걱정돼서 그러지. 그리고
나 피곤해. 그만.
알았다. 얼른 씻고 자.
할머니가 그냥 손녀가 이쁘셔가지고 그냥.
부모님의 이혼 후 전 할머니 손에 자랐어요.
부모님과 헤어졌구나.
그랬구나.
할머니가 있어서 다행이다.
공부엔 흥미가 없었고 고등학교 때부터 알바를 해서 돈을 모았어요.
와. 오. 그때 100만 원 넘게 모았다.
많이 모았네 고등학교 때.
3년 흘렀네요.
언젠가부터 왜 일찍 안 들어오냐는 할머니의 잔소리가 억압처럼 느껴졌고
아이고.
아, 왜 그랬어? 할머니 마음 속상하시게. 아.
졸업 후 자유롭게 살고 싶은 마음에 그동안 모은 1,500만 원을 가지고 집을 나왔어요. 집을 나와 자유롭게 여행도 하고 알바를 하면서 생활하던 중 같이 일을 하던 오빠와 친해지게 됐고
오빠 등장했네.
에휴.
그를 좋아하게 됐어요.
이거 마셔. 너 술 많이 마시더라.
고마워.
보통 오빠가 아빠 되죠.
그렇죠.
오빤 어쩜 이렇게 다정해? 술도 안 마시면서 이렇게 끝까지 옆에서 내 얘기 들어주고. 진짜 너무 좋아.
어머.
그래서 말인데 오빠 나랑 사귈래? 서로를 너무 좋아했던 우린 사귄 지 2달 만에 동거를 시작하게 됐고
아, 너무 빨리 했다.
저게 문제라고 저게.
뜨겁게 사랑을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어? 어? 왜 어디 아파요? 왜 그래?
어떻게 된 거야?
서빙하다 쓰러졌어. 그래서 응급실 왔고.
아. 어머.
아이고.
그래.
정신 들었네요. 여기 어딘지 알겠어요?
네.
선생님, 우리 서경이 괜찮은 거죠?
임신 초기라 많이 힘들었을 텐데 무리하신 것 같네요. 초기에는 빈혈이 생기는 경우가 많아서 철분제 복용도 잘 하셔야 하고요.
제가 임신이라고요?
네. 임신인 거 모르셨어요?
확인 결과 임신 7주차였어요.
7주?
거의 2개월 다 돼가는데.
처음엔 당황스럽고 무섭기도 했는데 아기 심장 소리를 들으니 너무 신기하고 뭉클하기까지 했어요.
어, 임신이래. 그니까. 응. 다시 전화할게.
오빠.
어?
뭔가 떨떠름하네.
느낌 쎄하다.
예.
왜 그렇게 계속 사람들한테 전화를 해?
그러게.
그냥 당황스러워서.
아.
나 실은 엄마가 할머니 집에 거의 버린 거나 다름없었거든. 그래서 그게 너무 싫었어.
가족이 그랬구나.
어.
근데 내가 얘 지워버리면 엄마처럼 똑같이 버리는 것 같아서 나 그러기 싫어.
어.
아이에게 저의 어린 시절을 물려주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전 열심히 오빠를 설득했고 아이를 낳기로 했어요. 임신 후 시댁에서 신혼집을 마련해 주셨어요. 그런데
어우, 배가 많이 불렀어,
아우, 만삭이.
와.
아이고.
남친도 일이 맞지 않다며 그만뒀고
아, 게임 저거.
저흰 그동안 모은 돈으로 생활을 했죠. 오빠, 도대체 일은 언제 구할 거야?
지금 게임할 때가 아니야.
아니, 나 이제 만삭인데 김밥집 알바하는 거 안쓰럽지도 않아? 그래도 얼마 후 전 예쁜 딸을 출산하게 됐고
어, 애기 낳네.
아.
출생신고를 하면서 혼인신고도 함께 했어요.
혼인신고도 했대 또.
다행히 남편은 렌터카 회사에서 일을 시작하게 됐죠.
일 때문에 술 좀 마셨는데 너무 취해서 그냥 근처 싼 모텔에서 자고 왔어.
와.
우리 여사님.
모텔에서 잤다고? 술도 마시고?
원래 술 안 마신다 그러지 않았어요?
아까 안 먹는다 그랬잖아.
오빠 원래 술 안 마시잖아.
아하.
일하다 보니 이게 또 안 마실 수가 없더라고. 아, 그리고 요즘 성수기라 얼마나 바쁜지 아냐? 스트레스도 엄청 많이 받아.
아, 근데 모텔에서 왜 자?
이거 냄새 나네 이거. 냄새 나.
나영.
나영이.
여잔데?
누구야?
있어, 그 학교 같이 다녔던. 옛날에 살짝 좋아하긴 했었는데 지금은 그냥 아무 사이도 아니야.
그래서 모텔 갔다 온겨?
근데 이 아침부터 연락을 해?
렌터카 회사 직원한테 왜 연락하겠어. 렌터카 알아봐달라고 연락하는 거지.
핑계네.
일을 시작하면서 술을 안 마시던 남편이 술을 마시고 집에 안 들어온 날도 있었지만 그의 말대로 일 때문에, 스트레스 때문에 그런 줄 알았어요.
칙을 안 올렸나 봐.
응, 아기를 먼저 낳았으니까.
결혼식 전날 친구들과 놀고 오겠다던 남편은 결혼식을 몇 시간 앞두고도 오질 않았죠.
어이?
결혼식 전날 안 들어온 거예요?
미쳤나 봐.
심각한데 이건.
참나.
여보세요?
지금 어디야? 몇 시인데 왜 안 와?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마셨어.
아, 또 술 먹었어?
지금 일어났어.
결혼식 전날.
너 먼저 식장에 가라.
뭐?
그만 갈게. 알았지?
오빠! 오빠!
심각하다.
남편은 결혼식 날까지 늦어 절 애타게 했지만 결혼식은 무사히 치렀어요. 그런데 오빠, 이게 뭐야?
뭐야 또?
압류구나.
압류?
무슨 일이야? 오빠 사고 쳤어?
대학생 때 돈 빌렸다고 했잖아. 그게 3금융권, 4금융권이었거든?
아,
그게 이렇게 됐나 봐.
아, 나 또 저런 사람이 있을 수가 있지?
오빠 그놈 갖고 있는 거 아니었어?
야, 나도 복잡하니까 소리 좀 지르지 마, 좀!
어우, 뭐.
아.
진짜 돈 없는데.
어떻게든 해결해야 했기에 그동안 제가 모았던 돈으로 남편 변호사비며 초기 회생 비용을 내주었고 가구도 다시 사드렸어요.
술이 늘어가네요, 서경 씨가.
왜 이렇게 늦게 와?
넌 어떻게 맨날 술이냐?
내가 이거라도 마셔야 살겠으니까 그렇지.
아, 악순환의 연속이다 이거는.
그렇죠.
진짜.
속상해서 술 마시고 술 마셔서 또 좀 사이 안 빠지고.
아니 근데 대학생이 친구들이랑 노려고 대출받는 게 정상이냐? 미친 거지?
에이그.
아이씨. 지나간 걸 왜 얘기해? 너 어떻게 맨날 싸우려 드냐? 이럴 거면 이혼해. 아, 이혼하자고!
그래! 바라던 바야. 그럼 너 양육비 줘야 돼. 알아?
양육비 줘야지.
응.
야, 너 말 이상하게 한다. 너 나한테 돈 타먹으려고 이러는 거지?
야! 말하다 말고 어디 가! 야! 매일같이 싸우던 우린 결국 이혼하게 됐어요.
어우, 속 터져.
이혼 과정 중에도 양육비로 계속 다투다가 결국 양육비를 받지 않고 친권과 양육권만 제가 가지는 걸로 협의했죠.
왜 또 만나요?
왜?
잘 지내고 있어?
왜 갑자기 연락했어?
흔들리지 마.
우리 살던 신혼집 엄마가 처분했어.
근데
근데.
그런데.
그래서 나 이제 갈 곳이 없어.
야.
어떡하라고?
그래서? 그런 얘기를 나한테 왜 해?
바람핀 것도 다 들었다며.
바람핀 상대?
너무 뻔뻔하고 당당하다.
아니 근데 좀 이상하지 않아요? 술 마시면 대리 불러서 집에 가지. 웬 모텔?
그게 무슨...
나랑 있으니까. 밤새 모텔에서 뜨겁게 보내고 싶으니까. 결혼식 전날도 그래요.
결혼식 전날까지.
그날도 저랑 있었거든요. 제 품에 안겨서는 가기 싫다고 하는 걸 겨우 달래서 보내줬거든요.
기름을 붓는구나 그냥 열받게.
이제 와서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뭔데요?
그러게.
얼마 전부터 생리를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임신했나 걱정 좀 했는데 임신은 아니더라고요.
왜 뭐, <laughs> 참, 나 정말 저런 이상한 여자애들도 많구나.
와.
이혼을 한 후에 그의 여사친이 찾아왔고 이해는 안 가지만 저에게 외도 사실을 알려줬어요.
우리 다시 합치면 안 돼?
아, 뭐 안 돼.
장난해? 이혼이 뭐 장난이야?
그래.
그렇지.
아니에요.
서경아, 제발. 내가 잘할게. 한 번만 더 기회를 줘라.
그의 바람은 제게 큰 상처였지만
내가 진짜 잘할게.
흔들리지 마.
딸을 생각하면 고민이 됐어요.
정말 제발. 제발.
오랜 고민 끝에 전 그와 재결합했죠. 우리 다시 합칠 때 네 잘못 인정해 줄 테니까 나 술 마시는 거 터치하지 않기로 약속했잖아.
작작 먹어야지 터치를 안 하지. 이씨. 정신 상쾌 썩어 먹어서 허건나 술 퍼먹고. 언제 정신 차릴래? 언제? 어?
야! 너 뭐 인간답냐? 딴 여자 만졌던 손으로 자기 딸 만지고 그거 완전 짐승 아니냐? 생각할수록 너무 더러워.
너 말 다 했냐?
어휴.
말 다 했냐고!
왜? 그걸로 치시게? 쳐봐! 쳐보라고!
이게 진짜.
어이.
진짜 사람 미치는 걸 보고 싶지?
딸 사진까지?
아유, 씨.
다시 합친 우린 매일같이 폭언을 쏟아내며 서로에게 상처내기 바빴고 남편의 폭력성에 결국 전 그를 내쫓고 연을 끊게 됐어요. 그런 일들을 겪으며 전 점점 더 술에 의존하게 됐고
한창 일어나서 활동해야 될 시간인데.
아.
아이고.
알코올 중독자가 됐어요. 아, 머리야.
아, 알코올 의존증이 생겼구나.
우울증까지 겹치면서 아이를 잘 돌보지 못했어요.
엄마, 아파? 이거 엄마야.
아, 어떡해.
약이래.
아, 소름 돋아 진짜.
아, 너무 안쓰럽네.
아이의 모습에 충격을 받은 전
효선아.
어떻게든 살아나야겠다 결심했어요.
그래 그래, 잘 생각했다.
이겨내야지.
저기 당장 먹고 살 돈이 필요해서 대출을 알아보게 됐죠.
뭐가 좀 불안하다.
대출 받고 싶어서 연락드렸는데요.
성함이랑 주민등록번호 보내주시면 되고요. 문자로 인증번호 올 거예요. 그거 알려주시면 대출 완료됩니다.
아,
또 뭐 어디 이상한 데다 보내는 거 아니니?
사기당하고 이런 거 아니야?
제대로 된 밥을 줘야 하는데. 엄마가 미안해. 뭐야? 내 이름으로 2,200만 원이나 대출을 했다고? 나 사기당한 거야?
아, 딸내미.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되나.
엄마, 괜찮아?
효선아.
엄마.
너무 어린데.
우리 효선이랑 잘 살고 싶었는데 어떡하면 좋지?
열심히 살아도 자꾸만 나락으로 떨어지는 것 같아요. 끝도 없는 늪에 빠져 더 이상 헤어나올 수 없을 것 같은데. 전 어떻게 해야 할까요?